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차량 선택에 확신을 드릴 수 있는 검증된 차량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럭셔리 퍼포먼스의 정점을 찍은 쿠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2015년부터 2016, 17 정도까지 모델로 나왔었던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차는요, 그냥 단순한 쿠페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진짜 최상의 플래그십 S클래스를 AMG에서 이제 손본 하이엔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6000cc의 V8 bi-turbo 엔진이 탑재돼서 출력은 무려 585마력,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 4.3초 정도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 차는 정말 벤츠에서 만든 예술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연비나 요런 것들 얘기하기 굉장히 좀 애매하잖아요. 근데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대략적으로 이 차량 복합 연비가 한 6.4km 정도, 도심 연비가 한 5.5km, 고속도로 한 7.8km 정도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데 7.8km면은 대략적으로 한 10km 정도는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뭐 연비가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 찐차 아저씨는 1년에 2만 킬로까지 보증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차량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2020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돼요. 그래서 그거는 핸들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핸들이 이렇게 잠자리 핸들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요 부분. 자, 이 잠자리 핸들을 개인적으로 따로 작업하신 게 이게 굉장히 눈에 띄는 차량입니다. 구형 핸들, 네, 신형 핸들, 이런 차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15년 5월 11일 주행거리는 13만 2천 킬로고요. 현재 판매 금액이 5,050만 원이에요. 네, 이 정도면은 사실상 굉장히 저렴하기는 합니다만, 이게 저렴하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뭐한 게 2015년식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는 않지만 바뀐 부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좀 차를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차를 구매하셔도 제가 봤을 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잠자리 핸들로 이렇게 변경해 놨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미지를 보면은 너무너무 예쁜 차량이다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실 수 있고요. 네. 계기판이고요. 여기 V8 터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실제 키로수 13만 2천 킬로 정도 운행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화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뒷좌석이고요. 그래도 쿠페들 중에서는 조금 넓은 편이기는 해요. 벤츠의 좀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런 이제 버튼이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아래로 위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어 가지고 되게 공간적으로 심플하게 만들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실내는 베이지 색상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뒷좌석에 열선 있습니다. 썬루프 있고요. 그 다음에 칼럼식 기어봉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사실상 말로 설명드릴 부분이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냥 일단 실질적으로 오셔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시동도 한번 걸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전동 트렁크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휠 컨디션 이렇게 살펴보면 깨끗하죠. 네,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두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판금 사고가 있어서 사고 이력은 없음으로 나오지만 단순 수리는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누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만약에 뭐 불량으로 찍혀 있으면 그거는 우리가 봤으니까 AS 사항에서는 제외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누유가 있더라도 이게 안 찍혀 있어야 나중에 수리받으실 때 조금 용이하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비는 프론트 도어하고 후 휀다 뭐 이렇게 있고요. 성능 보험료는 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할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72개월 기준 대략적으로 한 83만 원 요 정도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차량은요, 4,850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16년형이고 15년 11월에 등록이 됐고, 요거 제가 이제 보험 이력도 조금 살펴봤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내차 피해가 200만 원 정도면은 이거 볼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 없고 소유자 변경이 조금 있어요. 네, 요거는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전체적인 익스테리어를 조금 살펴보면요, 예쁘죠. 요거 이제 사틴 블랙이라고 하는 그 wrapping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너무너무 예쁘다. 요 배기구도 이게 이제 네모로 되어 있는 게 AMG의 특징적인 부분이거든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뭐 휠 데미지 뭐 이런 것들 좀 안 보입니다. 네, 너무 좋은 상태. 엔진룸 직접 오셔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실내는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90,384 요 정도 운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칼럼식 기어봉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이고요. 요런 차량들은 웬만하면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네, 조심조심 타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어가지고 운전석으로도 이렇게 보시면은 네, 굉장히 럭셔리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들어있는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좌석 네, 깔끔하죠. 자, 이쪽에는 사실상 사람이 많이 안 앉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핸들의 모습이고요. 명불허전 벤츠라는 거. 자, center fascia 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심플하죠. 네, 버튼이 몇 개 없다라고 느껴져요. 근데 이 버튼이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수가 굉장히 적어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around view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advanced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앞차와의 간격을 이렇게 네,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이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번짐 없이 깨끗하게 나오고요. 자, 썬루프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살펴봤어요. 네, 너무 예쁜 차량입니다. 네, 성능 점검 한번 살펴볼게요. 보험 이력은 미리 봤지만 뭐 현재 주행거리가 9만 킬로 정도, 용도 이력이나 이런 것들은 없고요. 사고 이력은 완전 무사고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누유되는 부분들 없다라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누유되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불량 찍혀 있으면 나중에 그거 보증수리 못 받습니다. 아셔야 될 내용이고요. 네, 전체적으로는 뭐 특별한 거는 없어 보인다. 다만 내차 피해가 한 200만 원 정도 있는데 그건 뭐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으셔도 되고요. 성능 점검 보험료는 48만 원 정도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짝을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쪽 문짝 이 사이드 쪽에 보이는 색상이 실질적인 색이다. 그래서 이 차는 검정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할부가 필요하시다면 72개월 기준 월 80만 1,000원 정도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츠 S클래스 63 AMG고요. 판매 금액은 4,899만원, 그리고 16년식에 8월에 등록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16만 2천 킬로 정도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먼저 보이시는 게 실내 화면부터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데, 아, 역시나 다시 봐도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는 이 핸들부터, 네, 너무너무 럭셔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제가 시운전으로 한 3번 정도 몰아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이고요. 요거는 실질적으로 오셔서 소리도 들어보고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계기판 깔끔하게 나오고 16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10만이 넘어가면 어쨌든 간에 차량 컨디션은 조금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저랑 같이 이제 카센터에 가서 이제 하체도 조금 들어보고 좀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실내 전반적인 실내고요. 운전석 쪽이고요. 네, 색상 너무 예쁘네요. 자, 핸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Advanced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 이렇게 보시면 깔끔합니다. 자, 룸미러 색상도 통일감 있게 크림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통풍, 그리고 memorial 시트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around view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블루투스 장치가 없다네요. 네, 장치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고요. 네, 번짐 없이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키는 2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된 키, 뭐 예쁘단 말밖에 안 나오네요. 네, 휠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휠 데미지는 조금씩은 있어 보여요. 네, 그래서 요거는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16만 킬로에 용도 변경 이력이 있어요. 용도 변경 이력. 네, 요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용도 변경 이력으로 막 금액이 많이 강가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 뒤쪽에 판금 흔적이 있습니다. 네, 사고 이력은 없지만 판금 흔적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누유되는 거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성능 보험료 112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차 피해 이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내차 피해가 4회 정도가 있는데 2,100만 원 정도가 잡혀 있거든요. 요거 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부품 가격만 보시면 돼요. 56만 원짜리, 51만 원짜리, 340만 원짜리, 대략적으로 한 600만 원짜리 이렇게 한 4개 정도가 이렇게 있는데, 요런 차량들은요, 요런 거 일일이 다 따지면은 안 됩니다. 일단은 오셔가지고 차량 상태부터 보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방법 같고요. 이 차를 할부로 구매하실 생각이시라면 72개월 기준 대략적으로 한 81만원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S63 AMG 쿠페, 네, 고급스러움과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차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제조사 보증은 종료됐지만 저희가 이제 보증 프로그램이 1년에 2만 킬로가 있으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상 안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믿을 수 있는 차량, 확실한 이력, 깔끔한 마무리까지 찐차 아저씨가 직접 검증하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